어, 일단 뭐 일, 이 번은 잘 했고 빼기 영에서 최대 최소를 구하여라. 일단은 이제 A가 영보다 크니까 그림이 위로 올라갈 거다라는 생각은 좀 들죠?
네.
예, 그래가지고 그림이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고요. 여기 그, 그 뭐라 그러지? 꼭지점이 지금 정해진 게 없어.
네.
요게 이 문제가 전형적인 되게 좀 자주 나오는 문제네. 이제 딱 보니까 복사를 좀 해서 세 개 정도를 좀 해, 생각해야 돼, 너가.
세.
어, 이건 교과서에서 그냥 평이하게 하는 얘기야. 물론 이제 교과서는 좀 어려운 문제로 나와 있지, 얘는.
네.
얘는 절대 쉬운 문제는 아니야. 그럼 여기에서 꼭지점을 찾으려 하면 A를 꺼내가지고 x제곱 빼기 a분의 일을 한 다음에 어, x가 빠졌다.
네. 네.
X라고 한 다음에 a하고 x 빼기 a분의 이로 나눠야죠.
네.
이에이분의 일하고 제곱하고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분의 일이 나오도록 세팅을 좀 해줘.
네.
뒤에 플러스 사분의 일은 그냥 있는 거고, 내가 지금 한 건 완전한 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처리를 좀 한 거지.
네. 네. 네.
그럼 이분의 일 a가 꼭지점의 x 좌표야.
네. 네.
예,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놓고 그거 보고 나서 그 다음에 빼기 일과 영 사이에서 그랬지, 그지?
네.
그 범위가 어딘지 어떻게 알아? 너 알아? A가 영과 일 사이라는 범위 어떻게 나왔어? 아까부터 좀 물어보고 싶었던 거야.
이거 그 X축과 만나니까
음.
그 판별식 써가지고 영보다 크거나.
그렇지. 바로 그거지. 그 절차 꼭 들어가야 돼. 어.
네.
일 번에서 이렇게 세팅해가지고 이 번 같은 그림 찾은 다음에 삼 번에서 바로 그렇게 숨어있는 의미 해석해서 X축과 만나요란 말 잊지 않고 잘 반영했다.
네. 네. 네.
어, 이제 좀 되잖아. 옛날에는 좀 이런 거 많이 어려워하더만.
네.
어, 요새는 좀 잡네. 음. X축과 만날 때 그래서 판별식 잘 써. 일단 믿어볼게. 뭐 혹시 계산 흐름은 지장이 없을 거야. 근데 이거 계산이 틀렸으면 고치고 그냥 또 고치면 되니까 일단 논리로 그냥 흐름 먼저 쭉 한번 밀고 나가.
네. 네.
그러면 A가 영과 일 사이인데 이에이분의 일은 어디 있는 거야, 그러면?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과 이, 뭐라.
음. 여기서 양변에 일을 곱해 놓고요. 이렇게.
네.
그 다음 분수 이에이분의 일을 만들게 되면 이도 이분의 일이 되고 영은 뭐 그냥 냅두고
네. 네. 네.
아, 전부 다 어떻게 되나요? 이보다 크거나 같아지나요? 이분의 일보다?
분수로 뒤집었으니까 그러네.
음.
네, 그런 것
음. 여기 부분이 제일 어떤 애들은 가끔 이러더라고. 이게 이제 물론 일 이렇게 있으면은 뒤집으면 이분의 일과 일 이렇게 된다 이렇게 나와.
네. 네.
근데 영이 있는 경우에 되게 독특한 경우이기 때문에 이걸 뒤집잖아?
네. 네. 네.
그럼 영보다 작고 일보다 이게 아니야. 그지? 말도 안 되잖아. 일보다 큰데 영보다 작다니.
네.
뒤집는다는 거는 이 앞뒤에 있는 숫자 있지? 여기 영이 아닐 때 하는 거야.
네.
그, 그 부등식을 기계처럼 쓰는 거는.
네.
음. 그래서 부등식을 기계처럼 써도 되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있으므로 항상 생각하는 마인드를 좀 가져.
네.
생각하는 마인드란 영에서 이 사이에 정말 숫자가 진열돼 있다 생각해봐.
네.
그래서 거기 있는 숫자들을 전부 다 다 뒤집어 엎어버린다는 느낌을 가져봐봐.
네. 네.
그러면 왜 이렇게 얘기하게 되는지를 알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네. 네.
음. 아무튼 네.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단 크거나 같으므로 그래서 뭐 그냥 상징적으로 그 물론 똑같을 수도 있는 거지만 대충 이분의 여기 좀 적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말이야.
네.
알겠냐?
네.
음. 그래서 에프엑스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랬는데 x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서 a, 아 참 뭐 하는 거냐? a 값인데 미안해. 나 x는 영에서 일이라 그랬죠, 그죠?
네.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면은 x축과 만날 때라 그랬지. 참. 대충 이 정도 잡고 이건 예상이야, 전부 다.
네.
상상의 그림이에요. 여기 이분의 일이 여기 있잖아.
네.
그럼 마이너스 일이 좀 어디에 있다고 생각을 좀 하고 영은 여기 좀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네. 네. 네.
그럼 이 부분만 생각하라 이거 아닌가?
네.
야, 이렇게 된다면 최대값이 누구야? 여기요. 그 사이에서는 최소값이 누구야?
네.
영이요. 해가지고 더 복잡한 경우를 준비해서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했거든?
네.
근데 안 나왔어.
네. 어.
아쉽게도.
네.
너무 허무하게 끝나버렸어.
네.
황당하네. 예, 일단은 뭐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 대입하면 최대값이 나오고 영을 대입하면 최소값이 나오겠구나.
네.
이렇게. 그 다음에 a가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여기서 a에 대해서 알려준 게 전혀 없기 때문에 문자가 들어간 상태로 답이 나와도 전혀 안 이상한 거야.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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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문자.
어.
아,
근데 경험을 많이 하면 이게 자연스러울 텐데 너무 숫자로 떨어지는 것만 풀어본 사람들이 어색하다고 막 약간 뭐 틀렸나?
네. 네.
계속 이렇게 이제 하는데 문자에 대한 정보가 명확치 않을 때는 그냥, 그냥 하면 되는 거야.
네. 네.
알겠습니까?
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좀 이제 독해하는데 오류나 계산 오류 없었는지만 다시 한번 확인해 주면 좋겠거든?
네.
그래서 빼기 일 넣죠, 그죠?
네.
영 넣죠?
네.
이유가 그거라니까?
아,
진짜 빼기 일 영 넣으면 되니까.
네.
근데 a 플러스 사분의 오 나온 거 보이지?
네.
자, 쌤 예언처럼 문자 들어가 안 들어가? 답에 문자 들어간다고.
들어가요.
그렇게 가는 거야.
음.
알겠어.
네.
음. 너가 판별식 써준 건 되게 잘한 거야. 그리고 쌤이 아까 그 뭐라 그러지? 꼭지점 찾기 위해서 변형한 거 기억나지?
네. 네.
예, 그리고 이에이분의 범위 찾았지?
네.
음. 자, 쌤, 쌤 얘기 듣고 풀이 다시 보니까 어때? 좀 읽히냐?
네.
정말 우리 얘기한 거 다 들어가 있어.
네.
어. 근데 <laughs> 글은 알고 읽어야 읽혀. <laughs> 근데 모를 땐 이걸 읽으면 너무 어려워.
네. 네. 네.
그 있더라고. 그래서 국어 선생님께서 옛날에 얘기해 주신 게 기억나는데, 뭐 영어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야. 배경 지식이 있을 때 글이 더 이해가 잘 갈 거다.
네.
배경 지식을 쌓아라.
네.
경험이, 경험을 많이 해봐라. 그러면 글이 잘 읽힐 거다.
네.
그게 맞아.
네.
예, 그래서 오늘 너랑 나랑 한 거는 내 해설도 해설이지만 흐름이랑 약간의 경험을 쌓아본 거야.
네. 네.
이러지 않겠나. 이렇게 해서. 자, 이때 해설지에서 얘기해주지 못해, 못한 부분들은 바로 요런 부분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내부 사정 같은 거 짤 얘기 안 해준다고.
네. 네.
그래서 내가 계속 부탁하지만 풀이를 좀 많이 읽어라 이거야.
네.
읽으면 읽히잖아? 그럼 너가 아마도 배경 지식을 좀 잘 갖추게 된 게 아닐지.
네.
잘 안 읽히잖아?
네.
그럼 이 문제를 풀기에 충분한 배경 지식을 혹시 내가 놓치고 있는 게 있나? 하고 생각해 볼 것.
음. 네.
그러면 거기서부터 다음에 그럼 난 뭘 공부해야 되지를 스스로 찾아가는 거야.
네.
누가 맨날 막 커리큘럼 짜주고 막, 막 프린트 맨날 주고, 그럼 거기에 따라 막 로봇처럼 움직이고, 물론 그것도 최소한의 이제 배려이긴 한데, 어, 그렇게 준비해 주신 분들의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너는 너의 길을 가고 싶은 부분도 좀 있을 것 같아.
네.
그래서 그럴 때는 어, 어떻게 하냐면 아까처럼 막 다 읽어봐가지고 모르는 부분이 나오면 그게 이제 다음 공부 목표가 되게 해주면 호기심을 쫓아가는 거야.
네. 네. 네.
진짜 단원 학습을 하되. 예. 대충 느낌 왔니?
네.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찾아보았단다. 요거는 왜 준비했냐면 어떤 문제는 이 구간이 명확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오늘은 파란색 정보가 있어서 내가 안심하고 빼기 일과 영을 딱 한 번만 그렸는데 웬만한 문제는 이 정보가 없어.
네. 네. 네.
그럼 어디가 영인지를 몰라.
어, 그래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 번, 이게 네모칸 이 번에 일 번처럼 혹시 여긴가?
네.
아니면 여긴가? 아니면 여긴가? 이렇게 생각하는 습관이 있단 말이야.
아,
그래서 일 번일 경우엔 이렇게 하면 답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 번일 경우에는 여기가 최소고 누가 최대인지는 계산해 봐야 돼.
네. 네.
이렇게 해서 없고 삼 번일 경우에 최대 최소는 여기가 최소고 여기가 최대입니다.
네.
이렇게 답을 세 번 쓰게 돼 있어.
아, 그래요? 세 번이나?
어, 이게 정상적인 그 교과학습에서 나랑 하는 게 그거야.
어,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다 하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오늘 이분의 일이랑 큰 힌트 한 방 주셔서 고생 안 하고 그냥 일 번에서 마무리가 된 거야.
네. 네. 어,
여기까지 알고 있어야 내가 볼 때는 방금 뒤에 얘기한 <laughs> 문제를 더 내기가 쉽거든. 내가 선생님이지만 난 다 그렇게만 내.
네. 네.
그래야 공부 제대로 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네.
어. 이 문제는 그나마 조금 더 덜 어렵게 만들어 주신 거야.
네. 네.
거기까지 알고 있어. 어. 되게 좋은 문제이기 때문에 한 서너 번 풀어봐도 아깝진 않은데 요거 세 개를 다 연습시켜 주진 않기 때문에 이 문제만 풀면 좀 부족해져.
네. 네. 네.
어. 그러면 뒤로 감이 없느냐? 아니 여기, 여기가 더 어려운데. 이거.
그래요? 이, 이거요?
이런 거. 아니 근데 이거는 조금 미지수가 없다. 이런 거 비슷해야 되는데 미지수가 가운데 있어야 돼.
가운데요.
가운데 이런데.
제가 지금 블랙라벨 책도 있는데 거기에 있어요.
거기엔 아마 얘가 여기가 A로 돼 있는 게 있을 거야.
그래요? 그럼 풀어볼까요?
그건 이제 이렇게 푸는 거야.
어, 네.
그거 딱 한 문제. 여기 있을 텐데? 내가 봤는데. <clears throat>
혹시 풀었나?
아, 요거는, 요거는 변형판이야. A가 있지.
네.
A가 정확히 뭔지 잘 모르니까 이렇게 구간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아, 네.
이런 문제들이 그런 거. 너가 여기 푼 이제 오백오십팔, 오백오십구가 유사 문제라고 할 수 있겠어.
네. 어, 어, 네.
다 맞췄잖아. 어. 얘 왜 안 되냐? <laughs> 아, 그래.
그, 이거를 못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아, 오케이. 그러면 요거 때문이니까 요건 되게 특수한 게 맞아.
네.
어. 아, 저런 거 많이 안 나오면 점수 많이 <laughs> 나올 수 있는데 하필 운 나쁘게 유형 공부는 다 했어.
네.
<laughs> 근데 저런 계산이 막 깨알같이 박혀 있으면 저건 상식이기 때문에 다 진열해서 공부하기도 힘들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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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속 나와 그냥 그때그때.
어,
저거는 안 돼. 완벽 학습이 좀 어려워.
네.
그래서 이제 수학적 감각을 키워라 하는 말이 그것 때문에 나와. 뭐 지식이 딱 정해져 있으면 외우면 되지.
네. 네.
근데 감각을 물어보는 문제들은 종류가 너무 많아.
네.
그래서 다 못해.
음,
일단은 최대한 많이 일단 경험을 하고 들어가는 걸로.
네.
음. 나도 솔직히 저걸 다 진열해서 공부해서 알아낸 게 아니야.
네.
<laughs> 그냥 느낌이 온 거야 어느 날. 그러니까 공부 안 해도 다 계속 되는 거야.
네.
그런 게 있어.
음.
음. 오케이.